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번 시간에는 그 퍼센트 이익 할인 농도 이렇게 잠깐 그 개념 설명을 좀 잠깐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백화점에서 만 원, 만 원짜리 티셔츠를 우리가 산다고 합시다. 티셔츠. 자, 백화점에서 만 원이면은 할인의 개념은 이런 것들입니다. 자, 십 퍼센트 할인을 해요. 그럼 만 원이, 이 만 원이 백 퍼센트라고 했을 때 십분의 일이, 십분의 일인 개념이겠죠? 그래서 십 퍼센트를 할인을 하게 되면 구천 원에 파는 겁니다. 자, 한번 더 연습해 볼게요. 이십 퍼센트 할인이면, 자, 백 퍼센트가 만 원입니다. 만 원에 그 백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면은 만 원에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할인이면은 팔천 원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쪼조조조 가다가 반값이라고 우리가 그러잖아요. 바-, 오십 퍼센트 할인이 반인 겁니다. 그래서 반 정도로 주게 되면은 만 원짜리를 오천 원에 할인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만 원에 대한 게 이 구천 원, 팔천 원 이런 거는 빨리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식을 한번 얘기를 해주면 이 처음 부분을 원가라고 합니다. 원가. 원가에다가 할인이니까 항상 백에서 할인, 할인된 금액을 빼주는 겁니다. 백 빼기 할인율. 그러면은 백 빼기 할인율이 뭐냐면은 십 퍼센트 할인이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만 원이 이 원가가 들어가는 거고, 하나, 둘, 셋, 넷 곱하기 백분의, 자, 할인 십 퍼센트 할인이에요. 그럼 십을 여기서 빼주는 겁니다. 구십. 그래서 공공 공공 없애주고요. 백 곱하기 구십은 이렇게 구천 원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할인 부분에서는 자, 만 원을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한번 요번에는 이익을 한번 해볼게요. 십 퍼센트 이익. 자, 원가가 있는데 우리 가격표를 붙여야 되잖아요. 그래서 십 퍼센트 이익을 한다고 하면 똑같이 만 천 원이 되겠죠.
그리고 이십 퍼센트 이익 하게 되면은 만 원이 백 퍼센트니까 이십 퍼센트는 이천 원이 되겠죠? 그래서 만 이천 원이 됩니다. 뭐 악덕 사장이에요. 악덕 사장님이신데, 자, 백 퍼센트 이익을 받아요. 우리가 원가에 백 퍼센트 이익을 받으면은 똑같은 금액 백을 이걸 기준으로 했으니까 백을 기준으로 했으니까 백 퍼센트면 이만 원이 되는 겁니다. 자, 쉽죠? 그래서 할인의 개념은 전체 원가에 대한 이게 빼기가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익 부분은 전체 원가에 대한 요번에는 백분의 기준점이 백입니다. 백 더하기 이익 퍼센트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면 만 원에 대한 곱하기 백분의 뭐 요번에는 이십 퍼센트 해볼까요? 백이 기준입니다. 플러스 이십. 그래서 영, 영 없어지고 영, 영 없어지고 백 곱하기 백이십, 만 이천 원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럼 우리 중학교도 일 학년 때 한번 그 예제 문제 한번 같이 한번 빨-, 빨리 한번 풀어볼게요. 어, 셔츠라고 또 할게요. 셔츠가 팔만 원짜리가 있대요. 팔만 원. 근데 삼십 퍼센트 할인이래요. 그 할인 가격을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선생님이 아까 전에 얘기했던 할인 개념은 여기입니다. 여기. 자, 한번 보세요. 그래서 A가 원가고요. 백분의 백 빼기 할인. 한번 해볼까요? 원가가 팔만 원입니다. 팔 만 원 곱하기 백분의 칠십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백 빼기 삼십이죠? 하나, 둘, 하나, 둘. 칠, 팔에 오, 육, 공, 공, 공에 원에 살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할인 개념에서 선생님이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하면은 원가가 들어가고요. 백분의 칠십. 그러면 이 똑같은 문제를 뭐 삼십 퍼센트 이득이에요. 이익이에요. 그럼 삼십 퍼센트 이익이면은 똑같이 식 여기 부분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원가 팔만 원이죠.
그래서 팔만 원에서 곱하기 삼십 퍼센트 이익, 기준점이 백입니다. 백 곱 더하기 삼십. 그래서 영, 영 없어지고요. 팔백 곱하기 백삼십. 자, 팔, 삼, 이십사, 이 올라가고, 어, 팔, 일은 팔. 십만, 이렇게 십만 사백 원이 되겠네요. 그래서 팔만 원에 대한 원가 부분만 조심하면 돼요. 팔만 원에 백분의 백 빼기 삼십, 팔만 원에 백, 백 플러스 삼십. 이래서 할인과 이익 또 원가와 정가 문제를 쉽게 알아봤습니다. 선생님 마지막으로 농도도 똑같이 잠깐만 얘기할게요. 농도. 자, 농도는 소금물이 백을 기준으로 하는 겁니다. 백. 백 그램당, 백 그램당 뭐 칠 퍼센트의 농도가 있으면, 농도의 소, 소금물이 있으면 소금은, 자, 원가 정가하고 비슷해요. 백에 대한 칠 퍼센트니까 여기서 칠 그램이 됩니다. 그래서 요 부분만 확실하게 암기, 암기가 아니라 숙지만 하고 있으면은 농도의 개념은 쉽습니다. 다시 한번 백이 기준이에요. 그러면 하나, 뭐 십사 퍼센트의 농도, 십사 퍼센트 농도라고 치면은 당연히 소금은 십사 그램이 되겠네요. 선생님, 이 소금물이 좀 더 증가하면 어떻게 됩니까? 그러면 소금물이 음, 뭐 삼백 그램으로 바뀌었대요. 삼백 그램은 다 바뀌었는데 칠 퍼센트의 농도는, 자, 선생님 백을 기준으로 해서 칠 그램이었잖아요. 그럼 여기가 세 배로 떴으니까 당연히 이 소금도 세 배 이십일 그램의 소금이 있겠습니다. 네. 네, 그래서 소금물 농도는 뭐, 뭐 지지난번에 제가 영상에서 소금물 농도는 한번 올렸었는데, 오늘 좀 그 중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알아야 될 부분은 이익과 또 정가 그 부분을 어떻게 식이 나오는지, A에서 원, 원가에서 곱하기 전체 백분의 백 마이너스 퍼센트라든지 백분의 A 플러스 이득, 이익의 퍼센트, 그 부분만 좀 기억을 하시면 요번 단원은 쉽겠습니다. 네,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